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아침에 애 학교 바래다 주고 또 커피숍에 와서 인사드립니다. 아, 근데 요새, 요즘에 그 휘발유가 때문에 요새 뭐 전 세계적으로 지금 뭐 곤란을 겪고 있습니다. 그 베트남도 뭐 역시 피해갈 수 없는 문제입니다. 베트남에는 휘발유 종류가 크게 알오엔 구십오하고 알오엔 구십이가 있습니다. 그 지금 현재 가격이 뭐 엄청 올랐습니다. 알오엔 구십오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삼만 이천팔백칠십 동입니다. 리터당. 그리고 구십이 같은 경우는 삼만 천삼백 동입니다. 근데 이게 뭐 지금 뭐 아시다시피 전 세계적으로 휘발유가 때문에 뭐 물가가 다 오르는 그런 인플레이션이 지금 뭐 심합니다. 그 베트남도 마찬가지로 지금 베트남 정부에서 그 인플레이션 잡기 위해서라도 근본적인 그 대책을 지금 강구를 해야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휘발유가를 그 낮춰야 되는데 거기에 대한 뭐 어떤 대책 강구가 필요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휘발유가를 낮추긴 낮추는데 지금 그걸로 간접세 같은 그런 걸로는 효과가 없고, 보면은 이렇게 휘발유의 그 세금이 지금 크게 다섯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특별소비세고, 하나는 수입세고, 또 하나는 그 부가가치세고, 그 다음에 환경보호세, 그 다음에 뭐 다른 세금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지금 이야기를 하기로는 다른 세금을 낮추는 것보다는 그 수-, 그 특별소비세, 부가가치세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수입세는 못 낮추는 이유가 지금 그 에프티에이, 그 자유무역협정 때문에 그런 그 조건이 얽혀져 있기 때문에 그 세금을 그 줄일 수가 없답니다. 그래서 남은 거는 이제 환경보호세와 그 부가가치세, 그 다음에 특별소비세인데, 뭐 거기에 대해서 지금 논의를 많이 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지금 또 두 번째는 그 베트남에 정유공장이 두 군데가 있는데 거기에서 한 칠십 퍼센트를 국내 공급을 하고 있답니다. 근데 그 이제 해결 방법으로 삼십 퍼센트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삼십 퍼센트를 어, 여기 국내 공급으로 돌리면 어떻겠느냐, 뭐 이런 식으로 그 전문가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 기사는 그 저는 저 처음 들었습니다. 이 아산조라고 베트남 티비 재벌이랍니다. 가전제품. 그러니까 뭐 에어컨이나 티비 같은 그 중저가 부분 쪽으로 그 생산을 하고 있답니다. 그 베트남제입니다. 그 베트남에서는 뭐 재벌인 모양입니다. 그런데 이 가전제품 재벌 회사가 그 코로나 기간 중에 그 어려움을 많이 겪은 모양입니다. 그 와중에서 그 농업 쪽으로 그렇게 관심을 많이 보여서 농업 개, 베트남 농업 개발을 위해서 그 투자를 많이 지금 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그리고 그런 기사가 지금 보입니다. 그 다음 기사는 그 요즘 애들이 방학 기간이라 그 물놀이를 많이 하는데 특히 강에서 그 익사사고가 많답니다. 그런데 그 애들이 수영을 할 줄 아는데도 그렇게 익사를 한답니다. 그 이유가 보니까 그 가지 말아야 될, 그 수영하지 말아야 될 곳에서 수영을 한다는 거죠. 그 이유가 뭐냐면은 제일 그, 저, 그 위험한 이유 중에 하나가 그 보기에는 멀쩡하지만은 그 안에서 소용돌이가 일어난답니다. 거기에 빨려들면 보통 수영을 할 줄 아는 애들이라도 거기에 말려들면 빠져나올 수가 없답니다. 그래서 죽는 경우가 뭐, 뭐 아주 많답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 전문가들 이야기는 그 위험한 지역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뭐 강둑이나 뭐 개울이나 그리고 급경사를 가진 그런 웅덩이나 연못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표면의 물은 이제 깨끗하고 그 아래에 파란색이 짙을수록 그, 그, 그 깊이가 깊답니다. 그래서 또 그것도 그거지만은 ip사귀를 한번 던져봐서 이렇게 빙빙빙 돌다가 사라지는 물결은 그 소용돌이가 있는 곳이니까 절대로 그 수영을 피해야 된다고 전문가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기상청 예보에서는 호치민시가 한 오후 늦게 한 세 시에서 다섯 시 사이에 그 뭐 번개가 있고 비가 내릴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온도는 막 이십칠 도에서 한 삼십이 도씨 정도 시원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하노이시는 흐리고 보통 뭐 비도 오고 뭐 뇌우가 생기기도 하지만은 뭐 번개나 강한 돌풍이 또 발생할 수도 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가장 낮은 온도가 이십일 도에서 이십사 도씨 정도 되고 최고 온도는 뭐 삼십일 도에서 삼십삼 도씨 정도 된다고 합니다. 다음 기사는 호치민시 저 칠 군에 있는 어, 뜬투원 수출 가공단지에 대한 기사입니다. 제가 한번 이 기사를 읽어드리겠습니다.
기사를 읽어보겠습니다. Thành phố Hồ Chí Minh quận bảy muốn chuyển đổi ngành công nghiệp tại khu chế xuất Tân Thuận rộng hơn ba trăm héc ta sang phát triển công nghệ cao, xen kẽ đất ở, dịch vụ, thương mại.
호치민시 칠 구는 삼백 헥타가 넘는 넓은 떤투언 수출 가공구역에 있는 공업 분야를 상업 서비스와 주거용 토지를 교차로 넣어주면서 하이테크 발전으로 전환하기를 원합니다. 이 제안은 유월 이십팔 일 아침에 이천사십오 년 비전의 이천삼십 년까지 칠 군 개발 전략 세미나에서 칠 군 인민위원회 부주석인 레반탄시에 의해 제기가 되었습니다. 떤투언은 설립된 지가 지금부터 삼십 년이 넘었으며 베트남 최초의 수출 가공구이며 샘플링의 모델이고 호치민시와 전국에서의 일련의 공업단지와 수출 가공구를 탄생시킨 전신이었습니다. 떤투언 수출 가공구는 삼십육만 명 이상의 주민으로 십 개 구를 포함하는 칠 군 관문인 떤투언돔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지역은 일 군에서 약 오 킬로미터 떨어진 사이공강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구역에는 전통 생산 가공 영역에 속하는 기업이 약 칠십 퍼센트가 있습니다. 현재 여기에 있는 백구십오 헥터 땅이 공장과 창고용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수출 가공구역은 이천사십일 년 구월 이십삼 일에 토지 임대 기한이 만료가 될 것입니다. 부위원장인 탄시에 따르면 떤투언 수출 가공구 사용 효능은 군의 발전 방향에 더 이상 부합하지 않으며 낮은 예상 수입을 가져오고 위치와 면적 규모와 상충하지 않으며 환경 오염을 일으킵니다. 그 때문에 군은 시에다 이 지역이 상업 서비스와 주거용 토지를 번갈아 넣어주는 하이테크 구역이 되도록 빨리 전환할 것을 제안하였습니다. 이 구역은 투둑시의 투티엠 신도시 구역에 연결하여 하나의 군체 복합단지가 되게 하고 사이공강 양쪽에 대칭을 이루는 명물로 만들 것입니다.
어떻게 기사 잘 보셨습니까? 그 떤투언 그 수출 가공단지가 위치가 어디냐면은 호치민시 칠 군의 윈반린 대로하고 후인턴팍 거기에 접해 있는 공업단지인데 엄청 큽니다. 근데 이 공단이 지금 계약 기간이 아직 남아 있지만은 지금 칠 군에서는 개발 계획 때문에 좀 더 빨리 그 지역을 좀 개발시키기 위해서 뭐 다른 쪽으로 옮기는 쪽으로, 그 다른 쪽이 보니까 위치가 정해져 있는데 이쪽 야배 쪽에 히프 공단이 지금 조성이 되어 있는데 만약에 옮긴다면 그쪽으로 옮기게 된답니다. 오늘 또 어, 짧은 베트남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